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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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키요?
윈스네요?
우리 거점에서 할까요?
네. 저는 프리로 할게요.
네.
와, 에코? 원숭이 뛰는 거 위주로 볼게요, 일단.
확인.
에코 언제?
아, 에코 개피긴 했는데. 저 일단 원숭이 계속 치면서. 에코 아직 피 없어요.
네.
원숭이. 아, 부저 좋았는데.
원수 2층 지원이 어려워요, 저희.
네, 저. 오.
와우.
안 돼! 아, 이거 에코 때문에 제가 좀 빡세네요. 뭐뭐? 땡, 못 쳤다.
제가 에코 잡는 거 좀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이고, 러쉬 박스.
이 사람 뭡니까?
다이브?
여기까지.
원숭이 쳐보죠.
수사 거기도 장벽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빠지시네.
네, 전 빠졌어요.
네. 아, 다 같이 왔네요. 다시 또.
네, 저 윈스턴만 온 줄 알았는데.
네.
그러면 정면에 가는 게 나을까요? 쟤네도 poking 딜러 에코밖에 없는데.
네. 정면에서 뒤로 빠지게. 뭐 왼쪽 해도 좋고요. 둘 다 좋은 것 같아요.
와, 피가 왜 이래. 아이.
근데 원숭이도 반피.
네, 원숭이 쳐볼게요.
빠지네요. 빠지면서 할까요?
네, 루시우요?
네.
빠지고.
뒤에 트레 루시우라서.
어고.
아나 없어요?
원숭이 개피야?
네.
아이고.
저도 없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빠지시죠?
잘 푸시하네요.
집으로 가자, 집으로, 집으로, 집으로. 오, 넣어줬다.
네.
<laughs>
네.
나이스.
다 나왔습니까?
네.
네.
에코 복제 있을 거고, 융화도 있을, 아, 융화래. 여우길?
네.
일단 원숭이 계속 칠게요.
네.
에코 오른쪽이요?
에코. 원숭이 궁부터.
원숭이 반?
아이고.
그래서 인데?
원숭이, 안 죽는.
아이고.
뒤에 아나가 잘려가지고
땡.
네.
그니까요. 저 그냥 바꿀게요.
피하기 빡.
아, 근데 이거 지금 파면 안 되는데.
석양도 카피 빠지고요. 카피 여기 맞죠?
아주 원숭이를. 막판 터치 혹시 안
아이고.
어려울 것 같아요.
되겠죠?
네.
네, 윈스턴이 개피긴 한데.
저 거점 가고 있긴 해요. 안 돼! 시간이
아이고,
까비.
끝났네.
까비.
아쉽고요. 그니까요.
근데 러시, 에, 에코가 아프기도 했고 우리 아나가 버티기가 사실
확실히 에코가 따가워요.
저도 견뎌볼게요.
쉽지가 않아서
네, 꼬리가 길어지면서 잘리네요. 그렇죠?
차라리 마우가 이런 걸 해야 될까요?
나쁘지 않긴 하죠.
근데 일단은 안전빵으로.
안전빵. 감티.
오른쪽 2층에서. 네.
와, 뭐야. 얘 뭐 순식간에 일로 왔대요?
뭐 구슬 빠졌어요.
중간에서 이렇게 바로
에코 개피요?
그니까요. 나이스. 원숭이도 필이거든요.
그래, 제가 볼게요. 트레 오른방.
저 힐 될까요?
거든요? 이제 왔어.
트레 빠졌어요.
네. 루시우, 루시우.
루시오 보는 중? 루시오 보는 중? 나이스.
원숭이 개피요?
근데 원숭이 어딨지? 일단 겐지 볼게요.
나이스. 트레 거점이야.
여기까지.
트레 거점.
네. 네. 멀리 안 갈게요.
네.
어차피 얘네가 와야 되니까.
예, 뜁니다. 윈스턴 반이에요?
네.
구슬 빠졌어요.
형님 정면.
와, 저 너무 아파서 살짝 빠졌거든요.
윈스턴 개피에요.
터치할게요.
네.
겐지 치는 중.
겐지도 개피? 나이스. 방 안에.
뭐야, 여기 어디야?
키리코 개피거든요?
키리코 요쪽. 근데 못 잡을게요.
역행 없어요.
네. 트레 완전 뒤요. 이거 리스폰 한 분 없죠? 스폰킬 나왔을 거예요.
네, 없어요.
거점 터치 중 상대.
괜찮아요.
디바 나왔어요?
디바.
네.
나이스.
일단 디바 치고 있어요.
여기 겐지야, 겐지 개피.
와, 비트 찍어줬어요.
어메. 네. 여기 키리코, 키리코, 키리코.
디바 완피. 디바로.
키리코 치는 중.
아이고, 저 죽었어요?
이거 궁 쓰지 말게요.
네.
아이고.
바꾸고 올게요.
네, 기다릴게요.
네. 갑니다. <clears throat>
왜 디바 있어요?
이거 치워보는 중.
디바 반?
매트도 많이 없을 거예요.
저 이번에 깊게 뜁니다.
네.
네, 성공할게요. 이렇게 같이 치는 중.
저도요.
아이고.
힘 빠지고, 방울 빠지고.
와, 씨, 밀어줘.
키리코 반? 키리코 개피?
키리코 치는 중.
나이스.
겐지 필? 디바 필?
왠지 치는 중.
아, 디바 안 필? 뭐 치고 있어요?
루즈! 루즈부터?
루시 확인. 루시 치고 있어요.
루즈 뒤에.
루시우.
잠시만.
트레. 디바 볼게요.
전 낙하했어요. 송 하나 있네.
모자라.
탔어요.
오, 비볐다. 나이스. 저 못 들어가요.
네, 솜브라 했어요, 이거. 1설
저 호빵 채우고 있습니다.
네.
확인.
여기 앞자리만 한번.
네.
네, 홀딩 좋습니다.
뒤에 트레요?
네. 누가 시킨 거 콜하면 콩 바로 할게요.
네.
트레 역행 없어요?
저 피 채우고 있어요.
확인.
오, 감사해요.
우리 융화턴. 깊게 안 갔.
네, 깊게 갈게요.
트레요?
뭐야. 빠지죠, 여기?
디바 개피에요.
디바 보는 중.
나이스.
송하나 보는 중.
오른쪽 방 딜러들.
확인.
저희 원일이요?
네.
네. 루시, 트레 볼게요.
확인.
트레 봐.
네, 트레 보는 중.
확인.
트레 개피.
루슈, 거점 비비는 거.
따위 반피.
나이스.
치는 중.
굿.
나이스.
너무 좋고요.
너무 좋고요.
아, 좋습니다.
점수 1대 1.
깔끔하네. <laughs>
깔싸무.
깔쌈.
왜 이렇게 근데 오늘따라 만나는 애들마다 다 이렇게 힘든 것 같죠, 게임이?
여러분들 그만큼 올라왔다는 거죠. 또 수준이.
너무 잘해요, 오늘 하는 사람들.
그러게요.
그리고 왜 제 방에서 빵 냄새가 나는 걸까요?
대박. 위에 고니가 노릇노릇 구워지고 있어요.
내 속에 있는 게 <laughs> 고니 빵구였네.
근데 <laughs> 진짜 그 생각도 한 게 고니가 지금 <laughs> 전기장판에 누워있거든.
고니 식빵.
고양이 냄새?
노릇노릇.
에코네요. 오른쪽 2층 안 쓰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와, 저 벌써 개피.
우리 정비하고 와야 돼요. 네. 밖에 없고. 에코로.
트레 역행 없어요?
확인.
네. 아프다이. 뭐이라 지금. 우와! 오, 감사해요. 한번 뛰어볼게요.
네. 뭐 치고 있어요?
짱구님 조심 뒤에.
네.
트레. 트레 볼게요.
아, 제가 때릴 게 많이 없네요.
로.
애들 다 도망가 버려가지고.
디바 반이에요?
확인해.
아이고.
아, 저도 차라리 디바 하겠습니다.
날 쏘고 가라. 어? 잡았다.
날 쏘고 가라.
뒤에 고?
그래도 모이란 없네요, 상대. 좋습니다.
오, 가볼까요, 바로?
네.
네.
아, 딜구슬 디바 때문에 못 날리고 있는데요.
들어갈게요.
그래, 제가 무조건 이겨요.
오, 디바 개피.
아 개피요?
확인. 디바 쳐보는 중. 디바 쳐보는 중.
디바 개피에요. 디바 개피. 오케이. 들어와 버렸어요.
와.
저 뒤에 있어.
디바 개피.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저희
어디 갔는데?
아니.
엄매.
아, 이거 에코가 너무
모이라 필. 이었던 거. 그리고
아프다.
다시, 다시.
다시 또 가보죠. 비트 자폭 빠졌죠.
네.
네.
펄스 빠지죠.
펄스, 아, 빠졌어요? 융화랑 그러면 복제, 네.
네, 융화. 카피, 융화 카피만 있네요.
뒤에 트레이스인가?
와, 카피 뺐어요?
일단 가짜 디바 부숴볼게요.
네, 저도요.
확인.
안 부서진.
그러게요.
야, 힐 그만해. 어우.
그래.
디바 깊게 들어왔다.
에코, 에코.
디바. 디바 개피.
나이스 소금이.
들어갈게요, 디바 보러.
네.
얘네 딜러 없어요?
네. 루시우 개피.
모이라 필. 루시우 쳐보는 중.
디바, 디바, 디바.
나이스 디바.
네.
와, 구구 되겠다, 이거.
나이스. 상대 쏨 나왔어요.
네.
뭐야. 우리 이거 잘 버티기만 하면 무리하지 말자.
네, 할 수 있습니다. 트레 왼쪽이죠?
네.
근데 어차피 들어와야 돼요.
네, 확인해요.
이거 캐서디 지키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왼쪽으로 애들 와요. 이거 오른쪽 뒤로 빠지죠.
네. 저 매트 채우고 있습니다.
네.
디바 반피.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저,
아우, 안 죽어.
아이고.
오, 짱구님.
루시 없죠?
짱구님, 그거 매트 중. 앞에 트레 혼자예요?
확인.
이거 버티기만 해도 돼요?
근데 루시 없어요.
네.
오, 그러면 들어가 보죠.
네.
아, 쏨 개피긴 한데.
네.
잡았어요.
나이스.
디바까지 될까요, 혹시?
네, 디바 쳐볼게요.
네. 네네네네.
네, 치는 중. 뭐 어디냐?
트레 나갔어요?
안 돼. 저 죽었어요.
괜찮아요.
빠지면서 하자.
버틸만 해요. 우리 트레님 빠질 수 있어요? 이제 없어요, 매트가.
못 빠지는 각이라.
아이고.
네. 아이고, 갑갑.
짱구님 빠지면서, 우리.
어쩜 반 높이?
아예 요 뒤에서 하죠.
네.
네.
네. 자리야, 아, 다시 디바요.
아예 hiding 됩니까?
융화 치셨다.
터치할게요.
나이스.
네.
네.
루시오 지는 중.
모이라 개피요?
여기.
거의 힐 안 돼요. 오케이.
루시우 반피. 루시 없어요.
그래.
나이스.
트레 옆에 없어요.
확인.
트레, 어딨지? 여기다.
트레 진짜 개피.
아이고.
모이라도 개피.
모이라도.
나이스.
확인. 플러스 빠지고.
디바도 개피.
송개피.
트레.
확인.
오케이.
송하나 필인데 이거 거점 정리부터 할게요.
터치인가?
네, 거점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볼게요.
근데 이거 송하나가 살까봐. 대박.
나이스.
나이스!
와, 미쳤어요.
너무 잘해요. <laughs> 야,
짜릿하다 짜릿해. 빡겜 모드 대박.
잘하는 사람들을 제가 이겼네요. 잘한다 생각하는 사람.
우리가 더 잘하나?
그러니까요.
근데 얘도 잘했어요. 이 루시우도 엄청.
와, 진짜 잘 안 죽더라고요.
네.